혹시 여러분, 올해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거나 간절한 소원이 있으신가요? 수능이나 사법고시 등 중요한 시험을 앞둔 학부모님들이 자녀의 합격을 위해 찾으시는 명당 사찰들이 있는데요. 이런 장소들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수백 년 수천 년의 역사와 많은 사람들의 간절한 마음이 겹겹이 쌓인 신성한 기도처입니다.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시험을 앞두고 수험생과 온 가족 모두가 불안감과 초조함을 느끼게 되는데요. 어디서 어떻게 기도해야 진정한 합격의 기운을 받을 수 있을지 몰라 고민하는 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소원 성취 기운이 강한 합격 기도 명당 여덟 곳을 자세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따뜻한 정성이 한 해 내내 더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집안은 행운이 가득하고 금전운이 나날이 상승하는 번영의 해로 변화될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과천에 위치한 관악산 연주암으로 천년의 역사를 품은 합격기도 명당인데요. 연주암은 신라 문무왕 십칠 년인 서기 육백칠십칠 년에 의상대사가 창건한 절로 천삼백 년이 넘는 오랜 역사를 자랑합니다. 의상대사는 관악산 연주봉 절벽 위에 의상대를 세우고 그 아래 골짜기에 절을 지어 관악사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이후 고려 말까지는 거의 폐사 상태였다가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가 의상대와 관악사를 중수하고 조선왕조의 번창을 기원하는 이백 일 기도를 올렸다고 전해집니다. 이때 이성계의 기도가 효험을 보았는지 조선은 오백 년 넘게 이어진 왕조가 되었죠. 이런 역사적 배경 때문에 연주암은 오래전부터 기도명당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그리고 연주암은 풍수지리적으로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진 장소인데요. 관악산은 서울의 남쪽을 지키는 주산으로 예로부터 강한 기운을 가진 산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연주암의 이름은 연주에서 유래했는데 이는 불교에서 부처의 지혜를 상징하는 연꽃 위의 구슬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연주암은 지혜와 깨달음을 상징하는 장소로 여겨져 왔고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곳은 대구 팔공산에 위치한 갓바위인데요. 갓바위는 통일신라시대 선덕여왕 칠 년 원광법사의 수제자 의현대사가 어머니의 넋을 기리기 위해 돌을 쪼아 만들었다고 전해집니다. 갓바위는 그 모양이 마치 선비들이 쓰던 갓을 쓴 것처럼 보여 이런 이름이 붙었으며 높이는 사 미터이고 정식 명칭은 석조여래 좌상인데요. 여러분, 혹시 불교에서 모든 병을 고쳐주시는 부처님을 아시나요? 이곳의 석조여래 좌상은 중생의 모든 질병을 치료하고 재앙을 소멸해 주신다는 약사여래 부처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풍수지리적으로 팔공산의 기운이 집중되는 지점에 있어 이곳에서의 기도가 더욱더 효과적이라고 여겨지는데요. 팔공산은 예로부터 팔공이라 불리며 여덟 명의 고승이 수행했다는 설화가 전해지는 영험한 산입니다. 특히 갓바위 부처의 시선이 동남쪽인 경남 지역을 향하고 있다고 해서 유달리 이 지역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고 하고요. 이곳이 수능 기도 명당으로 알려진 이유는 바위의 가시 대학의 박사모처럼 보여 시험에 좋은 성적을 내거나 합격운에 영험한 효과를 발휘할 것이란 믿음 때문인데요. 이곳의 영험함은 실제 사례를 통해서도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던 김재엽 유도 선수의 어머니가 팔공산 갓바위에서 백일 기도를 올렸다는 이야기가 유명한데요. 이런 성공 사례들이 입소문을 타면서 더욱 많은 사람이 찾는 기도 명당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합격기도 명당 사찰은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칠장사인데요. 안성 칠장사는 천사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고찰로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창건했다고 전해집니다. 칠장사라는 이름은 고려시대 혜소국사가 이곳에서 일곱 명의 산적을 교화시켜 현인으로 만들었다는 설화에서 유래했는데요. 이곳이 합격 기도 명당으로 유명해진 결정적인 계기가 있습니다. 바로 암행어사 박문수의 설화가 전해지는 이유인데 천칠백이십삼 년 과거를 준비하던 이십오 세의 박문수는 한양으로 가는 길에 칠장사에서 하룻밤을 묵게 되었습니다. 그는 나한전에 정성스럽게 기도를 올렸고 그날 밤 꿈에서 부처님이 나타나 과거 시험의 시제를 알려주었는데요. 덕분에 박문수는 팔 년 만에 장원급제할 수 있었고 이후 조선의 명신으로 활약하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이 칠장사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장소는 나한전과 어사 박문수 다리인데요. 나한전은 박문수가 기도를 올렸던 곳으로 오백나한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사 박문수 다리는 박문수가 칠장사를 떠날 때 건넜다는 다리로 이 다리를 건너면 박문수의 행운이 함께한다고 여겨지고요. 풍수지리적으로 칠장사는 매우 특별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데 죽주산의 남쪽 기슭에 자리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넓은 평야가 펼쳐져 있습니다. 이러한 지형은 배산 임수의 형국으로 안정감과 풍요로움을 상징하고요. 또한 칠장사 주변의 산세는 마치 일곱 개의 병풍이 둘러싸고 있는 형태로 이는 칠장이라는 이름과도 연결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합격 기도명당 사찰은 전북 김제의 성모암인데요. 전북 김제시 만경읍 소재지에서 남쪽으로 약 이 킬로미터 떨어진 유양산 자락에 자리를 잡은 작은 암자입니다.
성모암이 특별한 이유는 조선시대 고승 진묵대사가 자신의 어머니를 모신 곳이기 때문이고요. 진묵대사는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유양산 자락에 묘를 쓰고 그 옆에 암자를 지어 성모암이라 이름 지었습니다. 풍수지리적으로 성모암은 매우 특별한 위치에 있는데요. 유양산은 비록 높지 않은 산이지만 만경평야를 바라보는 위치에 있어 기운이 넓게 퍼져나가는 특성이 있습니다. 또한 성모암 주변은 물이 흐르는 형태가 금수강산의 형국을 이루고 있어 학문적 성취와 복귀영화를 상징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무자손 천년 향화지지로 알려져 있다는 점인데요. 이는 자손이 없어도 제사를 지내줄 사람이 천년 동안 이어지는 명당이라는 뜻으로 실제로 진묵대사의 어머니 묘는 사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성모암이 합격 기도 명당으로 유명해진 것은 진묵대사가 자신의 어머니 묘에 풀을 뽑아주면 한 가지 소원은 반드시 들어준다고 한 설화 때문인데요. 이 설화는 진묵대사의 효심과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며 이러한 효심의 기운이 성모암의 특별한 기운을 형성한다고 여겨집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곳은 경상북도 의성군 다인면에 위치한 비봉산의 적조암인데요. 적조암은 지공과 나옹이 대곡사를 창건할 때 지었던 아홉 개의 암자 중 하나라고 전해지지만 고증할 만한 문헌은 전하지 않습니다. 천육백오 년과 천육백팔십칠 년에 대곡사를 중건하면서 적조암도 함께 중창하였다고 하고요. 현재 대곡사는 한때 아홉 개의 암자를 거느린 대찰이었으나 지금은 산내 암자로서 적조암만 남아 있습니다. 이 적조암은 특히 사법고시 합격 기도의 명당으로 유명한데요. 그런데 이곳은 왜 그토록 특별한 것일까요? 적조암은 비봉산 정상 가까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비봉산이라는 이름 자체가 봉황이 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이는 풍수지리적으로 매우 중요한 상징인데요. 봉황은 동양에서 지혜와 고결함의 상징으로 학문적 성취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또한 산의 형태가 마치 봉황이 날개를 펴고 날아오르는 모습과 같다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이러한 지형은 상승과 성공의 기운을 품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적조암은 명당으로 알려진 곳에 터를 잡았기 때문에 영험함이 있는 암자로 여겨져 왔고 실제로 이곳에서 기도를 올린 후 사법고시에 합격한 법조인들이 많다고 하고요. 옛날 고서에 따르면 예천 지보와 우천 등지의 인재들이 이곳에서 학문을 연마하여 명성을 얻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경상북도 안동시 도산면에 위치한 도산서원인데요. 도산서원은 일반적인 사찰과는 달리 유교의 전통이 깃든 교육기관이지만 그 특별한 기운과 역사적 의미로 인해 많은 수험생이 찾는 합격기도 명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은 조선시대 유학자들이 학문을 연마하고 제자를 양성하던 대표적인 교육기관으로 특히 퇴계 이황이 세운 곳으로 유명한데요. 도산은 퇴계 이황이 자연 속에서 학문을 탐구하며 사용한 호에서 유래되었으며 서원은 퇴계가 직접 설계한 도산서당을 중심으로 점차 확장되었습니다. 도산서원은 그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도 지정되어 한국의 전통 교육과 건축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고요. 그런데 이곳이 합격 기도 명당으로 많은 방문객들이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퇴계 이황의 학문적 성취와 정신이 깃든 곳이기 때문입니다. 퇴계 이황은 성리학의 대가로 그의 학문적 깊이와 성취는 당대 최고 수준이었다고 전해지는데요. 중국의 공자 칠십칠 대 종손인 공덕성 박사가 이곳 도산서원 사당에 참배한 후 세계적인 성인인 공자와 맹자의 고향이 바로 이곳이라고 인정할 정도였으니 그 학문적 가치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산서원이 위치한 곳은 경북의 소금강이라 불리는 청량산과 영남의 젖줄인 낙동강이 만나는 언저리로 풍수지리적으로도 매우 뛰어난 장소인데요. 이러한 자연환경은 학문을 연구하고 정신을 수양하는 데 이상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전교당 앞에는 퇴계 이황이 매우 좋아했던 매화가 심어져 있는 매화단이 있는데 방문하시면 이곳에서도 잠시 머무르시면서 마음을 정갈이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퇴계는 세상을 뜨던 날에도 매화분에 물을 주라고 당부할 만큼 매화를 좋아했고 도산월야영매 등 백수가 넘는 매화시를 남겼다고 전해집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천년의 수행도량인 경상북도 봉화에 위치한 청량사인데요. 청량사가 있는 봉화는 태백산의 정남쪽에 위치한 명당으로 산수가 수려하고 맑아 정자가 많기로 유명합니다. 청량사는 구름으로 산문을 지은 절이라는 별칭이 있을 만큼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며 영험한 기도 성취담이 가득한 도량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곳은 신라 문무왕 삼 년 원효대사가 창건했다고 전해지며 송광사 십육 국사 중 한 분인 법장고봉선사에 의해 중창된 천년고찰입니다. 청량산 연화봉 기슭 한가운데 연꽃처럼 둘러쳐진 꽃술자리에 자리 잡고 있어 그 위치부터가 특별합니다. 이 청량사가 위치한 청량산은 스물일곱 개의 절과 암자의 유지가 있고 신라시대 이후 선현들이 수도한 유적이 다수 남아있는 영험한 산이고요. 원효가 건립하였다고 하는 내청량사와 외청량사, 의상이 창건하였다는 유리보전, 신라시대의 명필 김생이 글씨를 공부하던 김생굴, 최치원이 수도한 고운대와 독서대, 고려 공민왕이 홍건적의 난을 피하여 은신한 곳으로 유명한 오마대와 공민왕당 등이 있습니다.
특히 퇴계 이황은 도산서원을 근거로 하여 후학을 가르치며 학문을 연구하다가 수시로 청량산으로 들어가 수도하였다고 전해지는데요. 그는 청량산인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 산을 매우 사랑하여 이 산에 관한 오십일 편의 시를 남겼다고 전해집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전라북도 진안군에 위치한 마이산 천지탑인데요. 마이산은 그 자체로도 독특한 풍경과 신비로운 전설들로 유명하지만 특히 천지탑은 합격기도 명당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장소입니다. 마이산 탑사는 천팔백 년대 말 퇴직한 선비 이갑용 선생이 홀로 쌓아 올린 팔십여 개의 돌탑들로 유명한데요. 이 돌탑들은 원뿔형에서 직선형까지 다양한 형태와 크기를 가지고 있으며 백 년 이상의 세월 동안 태풍과 강풍에도 무너지거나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 많은 사람의 경이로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이 바로 천지탑입니다. 천지탑은 높이가 약 십삼 점 오 미터로 성인 키의 세 배가 넘는 거대한 규모를 자랑하며 남쪽과 북쪽 두 개의 쌍둥이 탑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이갑용 선생은 바람의 방향까지 고려하여 탑을 약간씩 기울여 세웠다고 전해지며 이러한 세심한 배려가 탑들이 오랜 세월 견고하게 유지될 수 있었던 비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산 자체가 음양의 기운을 품고 있는 산으로서 남녀 한 쌍의 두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곳의 음양의 원리를 따라 지어진 천지탑은 자연과 인간이 만들어낸 절묘한 조화로서 풍수지리학적으로도 최고의 명당이라 할 수 있고요. 마이산이 특별한 명당으로 알려지게 된 계기는 조선 태조 이성계와 관련된 설화 때문입니다. 이성계가 어릴 적 꿈에 신선이 나타나 나라를 바르게 할 사람은 이성계뿐이라며 금으로 만든 자 금척을 줬다고 전해집니다. 금척은 사물을 재고 측량하는 도구로 이는 나라를 바로잡고 새로운 규범을 세울 권위를 상징하는데요. 고려말 남원에서 왜구를 소탕한 이성계가 개경으로 가는 도중 마이산을 보고 놀랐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꿈속에서 신선이 금척을 준 장소와 무척 닮았기 때문이었는데요. 이성계는 마이산 은수사에서 백일 기도를 올린 뒤 조선 건국을 결심하게 되었다고 하는데, 신선이 자신에게 금척을 준 것을 새로운 왕조와 규범을 만들라는 일종의 계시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이후 조선 건국의 계기가 되었고요. 마이산 천지탑에서의 기도는 특히 중요한 결정이나 인생의 전환점에 서 있는 이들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성계가 새로운 왕조 창건이라는 큰 결정을 내리기 전 마이산에서 백일 기도를 올렸듯이 중요한 시험이나 결정을 앞두고 이곳에서 기도한다면 마음의 평화와 확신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여덟 곳의 합격 기도 명당 사찰들은 표면적으로는 서로 다른 역사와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 본질에는 풍수지리적 뛰어남과 역사적 깊이 그리고 오랜 기도의 염원 등 여러 중요한 공통점을 공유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요약을 드리면 조선시대부터 유명한 합격 기도 명당으로 관악산 연주암을 첫 번째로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대구 팔공산 갓바위 석조여래 좌상, 그 다음 어사박문수 합격 다리와 나한전에서 꼭 기도하면 좋다는 안성 칠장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김제에 자리한 성모암, 사법고시, 합격명당으로 유명한 의성군의 비봉산 적조암, 안동 도산서원, 봉화 청량사를 말씀드렸고요. 태조 이성계가 금첩받는 곳으로 유명한 진안군의 마이산 천지탑을 설명해드렸습니다. 시험이라는 인생의 중요한 관문 앞에서 누구나 긴장하고 걱정하며 최선을 다하지만 때론 운명적인 도움을 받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드는데요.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린 여덟 곳의 합격기도 명당 사찰은 큰 힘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혹시 지금 간절히 소원하시는 일들이 있으시다면 부담 없이 댓글로 소원을 말씀해주세요. 한 가족처럼 마음을 다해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인연이라 생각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풍수 비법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일상은 모든 일이 순조롭고 대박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아래를 클릭하시면 다음 영상을 이어서 보실 수 있습니다.